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국의 유명 스포츠 매체인 풋볼 삼백육십오는 한국 축구팬을 놀라게 할 자극적인 뉴스를 보도하였습니다. 그들은 왜 이런 뉴스를 발표했을까요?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 선수에 대한 최근 논란을 다뤄보겠습니다. 과연 빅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벤치에 앉힐 용기가 있을까요? 이 질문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 먼저 토트넘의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막전 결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레스터 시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페드로 포로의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후반 제이미 바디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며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했죠. 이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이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왼쪽 윙어로 선발 출전했지만 유효 슈팅 하나 없이 경기를 마쳤고 결국 후반 추가 시간에 교체되었습니다. 이런 부진한 모습이 영국 언론의 날선 비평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손흥민에 대해 매우 강한 어조로 비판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대체 불가능한 선수가 아니다. 토트넘의 다양한 공격 옵션 중 하나로 봐야 한다. 모든 경기에서 선발 출전할 자격이 없다. 심지어 이번 여름 방출도 고려해야 한다. 이런 주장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런 글에 팬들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손흥민을 매우 존경하고 그의 태도와 클럽에 대한 헌신을 사랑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가 월드 클래스였던 적은 없습니다.
매우 공정한 기사입니다. 최근 제 생각으로는 그의 주장 자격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게 됩니다. 이번 경기는 스퍼스의 특징인 것 같은 연약한 내면을 보여주는 좋은 예였습니다.
손흥민의 다리는 지난 시즌 초반에 이미 갔습니다. 손흥민의 가장 큰 자산은 폭발력이었지만 이제 그것은 사라졌습니다.
아마도 단순히 나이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악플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판단하기엔 이르다는 댓글도 상당수입니다.
아직 초반이고 저는 이번에는 느린 출발과 강한 마무리를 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스퍼스가 한 경기만 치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기사는 약간 불필요해 보입니다.
누구를 손흥민 자리에 넣거나 교체할 수 있을까요?
그는 여전히 뛰어나며 지난 시즌에 주의할 점은 그가 갑자기 해리케인이 아닌 히샬리송과 함께 뛰면서도 여전히 득점과 어시스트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극과 극의 반응입니다. 특히 손흥민의 지난 시즌 성적과 그의 토트넘에서의 전체 경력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죠. 잠시 손흥민의 토트넘 커리어를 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통산 사백팔 경기 출전, 백육십이 골 팔십사 도움 기록. 구단 역대 열네 번째 사백 경기 출전 선수. 구단 최다 득점 오 위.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아시아 선수 최초 프리미어 리그 득점왕. 비유럽 선수 최초 토트넘 주장 선임. 이런 성과를 고려하면 단 한 경기의 부진으로 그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것은 성급해 보입니다. 이 기사는 완전한 헛소리이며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 한 경기만으로 손흥민의 가치를 평가하려는 시도는 매우 성급하고 비합리적입니다. 축구 선수의 기량은 한 시즌 전체를 통해 평가되어야 하며 특히 손흥민처럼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온 선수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기사는 손흥민의 지난 시즌 성적을 언급하면서도 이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객관성이 결여된 편향된 시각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의 리더십과 팀에 대한 헌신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득점만 하는 선수가 아니라 팀의 핵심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감독과 시스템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초기의 어려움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나이 삼십일 세를 고려할 때 그의 체력이나 스피드가 급격히 떨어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삼십 대 중반까지 최고의 기량을 유지합니다. 기사는 대안으로 언급된 선수들 솔랑케, 존슨 등의 실력이 손흥민을 대체할 만한 수준인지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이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사는 단순히 논란을 일으키고 클릭을 유도하기 위해 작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진지한 축구 분석이라기보다는 선정적인 주장에 가깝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기사는 객관성과 깊이 있는 분석이 결여된 채 성급한 판단을 내리고 있어 신뢰성이 매우 낮습니다. 손흥민의 진정한 가치와 잠재력은 앞으로의 시즌을 통해 증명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향후 거취와 역할에 대해 몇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 사실 토트넘에는 손흥민을 제외하고 월드클래스라 불릴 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대체 불가 선수인 것이죠. 경기 상황에 따라 선발과 교체를 오가는 역할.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뿐만 아니라 에프에이컵, 유이에프에이컵, 이에프엘컵 등 많은 대회에 참가하기 때문에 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만약 손흥민 선수가 모든 경기 선발로 참가한다면 이는 선수 보호가 아닌 혹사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위해 다른 팀으로 이적. 사실 손흥민의 이적은 손흥민을 아끼고 응원하는 많은 국내 팬들이 원하는 일입니다. 손흥민이 소년 가장도 아니고 혼자서 프리미어 리그와 유로파 리그를 캐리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죠. 어떤 팀이든 우승이 가능한 팀에 이적한다면 손흥민의 팬들은 이적을 적극 지지할 것입니다. 어떤 선택이 이뤄지든 손흥민의 프로 정신과 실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의 경험과 리더십은 여전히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한 경기의 부진으로 선수의 전체 커리어를 평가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손흥민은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해왔습니다. 이번 논란 역시 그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토트넘 구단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손흥민이 어떻게 대응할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상으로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최근 논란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